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여당 2인 체제 두고 왁을 한동훈 유승민 입성할까? 이상한 제도 들고 나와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현충일도 동해 석유 공방 지지율 전환 정치쇼 대 치졸한 시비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동전을 수집하시면서 함께 시청해주세요. 현충일인 6일 여야 정치권은 최근 윤석열 대통령이 제기한 경북 포항 영일만 앞바다 동해상 석유가스 매장 가능성에 대해 공방을 이어갔는데요. 더불어민주당이 지난 3일 이뤄진 윤석열 대통령의 관련 발표 국정브리핑은 낮은 지지율 국면을 전환하기 위한 정치쇼라고 비판하자 국민의힘은 치졸한 시비라며 응수했습니다. 노종면 민주당 원내대변인은 이날 오후 서면 브리핑에서 정부가 분석을 맡겨 석유 매장 가능성을 확인했다는 세계 최고 수준의 전문 기업 액트지오의 분석 결과와 정반대 판단이 이미 존재했다는 사실이 확인됐다며 상반되는 결론으로 극히 신중해야 할 사안에 대통령이 직접 나선 이유는 또 무엇이냐라고 따져 물었습니다. 이어 윤 대통령의 발표는 주식거래가 한창인 평일 오전에 이루어졌고 주식시장이 출렁거렸고 어떤 종목은 단 사흘 만에 주가가 2배로 치솟았고 어떤 주식은 급등락 널뛰기를 했다며 대통령으로서 결코 해서는 안 될 매우 경솔하고 무책임한 판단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 지지율 20%가 깨질 수 있다는 위기감에 기획된 국면전환용 정치쇼에 국민께서 희망에 널뛰기를 한 꼴인데요. 국민은 MB 이명박 전 대통령 때 자원개발 대국민 사기극을 기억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대해 박준태 국민의힘 원내대변인은 논평을 내고 민주당이 국가적으로 역량을 모아야 할 일에 연일 막말을 퍼붓고 있다며 국정의 동반자로서 힘을 싣지는 못할 망정 정부의 노력을 폄훼하기만 한다고 반격했습니다. 박 원내대변인은 이재명 대표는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될지도 모르는데 정부 예산을 전적으로 들여서 하는 것도 심각하게 고려해 봐야 될 부분이라고 했다. 미래를 위한 투자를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 할 수 있나라며 민주당은 미래 세대에 대한 책임의식을 가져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국정을 안다면 있을 수 없는 치졸한 시비를 즉각 멈추고 국정 운영에 건설적으로 동참해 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80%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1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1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50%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010-2242-7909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